여러분 반가워. 오늘도 어김없이 히빈이와 함께하는 방송 반갑습니다. 이거 바지 그거잖아. 풍자 언니 방송 나갔었을 때 이거 입고 전담 폈을 때 그 바지야. 100만 명이 본 바지야. 다리 벌리고 담배 폈던 바지입니다. 방송 탄 바지예요. 100만 뷰를 보면 뭐해. 100만 명이 날 보면 뭐하냐고. 뭘 경매를 해. <laughs> 무슨 경매예요, 경매는. 꿈에서 선글라스 벗은 거 봤다고? 얼마나 내가 선글라스 벗은 모습이 보고 싶으면 꿈속에서까지 나와. 근데 벗었는데 어땠어? 그 안에 또 여기가 팬더처럼 또 이렇게 두더지 나요. 두더지를 닮았다면서. 아니 두더지는 어떻게 생긴 거야 도대체? 복권 샀다고? 왜 복권을 샀는데? 아니 내가 꿈에 나와서 선글라스를 벗었는데 두더지 닮은 거하고 복권 사는 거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거야? 내가 꿈에 나왔는데 복권을 왜 사? 이해가 안 된다. 유명인 나오면 사야 된다고? 아 그래? 왜 태몽이야 그게? 아니 임신도 안 한 여자한테 태몽이라뇨. 혹시 뭐 친구에도 태몽일 수도 있나? 주변에 결혼한 언니 있으면 그분은 태몽일 수도 있기는 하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오늘 언박싱을 좀 하려고. 그래서 지금 방송에 들어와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나를 되게 좋아해 주시고 관심 깊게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분 중에 한 명이 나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익명으로 얘기를 해주기를 바라셨어. 그래서 내가 따로 얘기하진 않겠지만 택배가 이렇게 왔어요. 카카오 프렌즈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귀여워. <laughs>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뜯고 싶지가 않아. 이렇게 복원하고 싶다 이거. 선물해주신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 베이비 샤크군하고 우리 용감한 쿠키군 자리에다가 제가 이렇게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함께하는 방송. <laughs> 심심하니까 끼로 재미로 언니야. 오늘 먹방은 요렇게 짜장면하고 탕수육 그리고 짬뽕 볶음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먹방은 중국 음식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짬뽕 국물부터 좀 먹어볼까? 왜 이렇게 국물이 식었지? 뜨겁지가 않고 미지근한데 맛은 있네 그래도. 고춧가루 살짝 넣어서 먹어야지 또. 예. <clears throat> 짬뽕도 먹어봐야지. 요거 더 넣어서 먹어볼까? 아까우니까. 어차피 뭐 내가 먹던 건데 어때? 색깔도 엄청 진해졌어. 배불러 이제. 오늘 먹방 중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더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끼루. 갑자기 생각난 썰이 하나 있어. 알바몬을 뒤지다가 페이가 엄청 센 거야. 노래하시는 분, 춤추시는 분, 끼가 있고 재능이 있으신 분을 모집합니다 라고 이렇게 본 거야. 춤도 추고 이렇게 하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싶은 생각에 면접을 보러 가기로 한 거야. 근데 면접 오기 전에 가장 자신 있으신 거를 준비를 해서 오셔라 이렇게 얘기가 된 거야. 이제 그 앞에서 춤을 추고 잘 봤습니다 하고 이제 집에 갔는데 그날인가 그 다음날 연락 왔어. 같이 일을 해도 너무 좋을 것 같다 라고 해가지고 언제부터 출근하셔서 나오셔라 이렇게 얘기가 된 거야. 그래서 처음에 딱 갔었을 때 우리가 하는 일은 DJ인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가라오케인데 손님이 오시잖아. 그러면 우리가 방에 들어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 마이크 세팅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마이크 세팅 도와주고 그리고 노래 한번 부르고 야, 너 마음에 든다, 여기 이 방에서 같이 놀자 이러면 우리 이제 그 방에서 같이 노래도 불러주고 손님 노래하시면 번호도 눌러주고 뭐 춤도 추고 재능을 뽐내면서 돈을 번다 그러잖아요. 그런 시스템인 거야. 나는 이제 캐릭터 자체가 특이하니까 그런 걸로 돈을 번 거야. 우리가 박스라는 개념이라고 부르거든. 이제 그 가게마다 박스가 있어. 그럼 그 팀을 관리하는 메인이 있어. 근데 내가 이제 들어갔었을 때 그 메인 누나가 하나 있었어. 누나가 되게 착하고 성격이 되게 좋았단 말이야. 이제 거기 일을 하고 그 메인 누나 많이 챙겨주고 이러면서 되게 사이가 가까워졌어. 근데 그 누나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다가 일을 그만두고 회사 다니고 이러고 있는데 우리가 그때 있었던 에피소드도 있고 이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누나랑 같이 우리 방송에 나와서 수다도 떨고 한번 다시 그때 시절을 떠올리면서 여러분들하고 다시 수다를 떨어보자고. 반지점이라고 알아? 반지점? 그게 뭐냐면 목걸이에다 반지 이렇게 딱 거는 거야. 그리고 이거 이렇게 돌려. 예를 들면 만약 이게 목걸이 줄이야. 여기 끝에다가 반지 이렇게 걸어놔. 그다음에 이렇게 반지를 돌려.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딸이고 이렇게 돌아가면 아들이. 그런데 어느 순간 딱 멈추는 시점이 있대. 여기가 딱 멈추면 그때부터 자식이 없는 거래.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게 우리 엄마한테 이걸 했었던 거야. 근데 이렇게 해서 첫째가 딸, 그리고 둘째가 아들, 그러더니 딱 멈추더래. 너무 신기한 거야. 그리고 우리 친구한테도 했더니 그 누나 같은 경우는 아들 하나 딸 하나거든? 근데 이렇게 처음에 동그라미 도는 거야. 근데 아들, 그리고 또 왔다 갔다 하더니 딸, 그리고 또 멈추더래. 그리고 우리 누나도 이렇게 하더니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니까 딸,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리더니 아들, 그리고 딱 멈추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나는 그냥 이렇게 반지가 돌아가더니 이렇게 멈추는 거야. <laughs> 그래서 엄마랑 누나랑 빵 터졌잖아. 근데 엄마랑 누나는 알잖아. 누나 친구는 모르잖아. 이상하다, 왜 멈추지? 이러는 거야. 근데 엄마랑 나랑 누나는 막 어머, 야, 너무 신기하다 이러는 건데, 어머, 어머니 어떡해요. 희빈이는 이게 멈추면 어머니 어떡해. 희빈이는 자식 팔자 없나 봐요. 그랬더니 없어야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더 신빙성을 가졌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신기하더라니까. 근데 이게 뭐 금으로 해야 돼. 금. 오로지 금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은이나 가짜금 이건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금 목걸이랑 금 반지로 이렇게 돌려야지 확실히 되더라. 바바리맨이 오랜만이시네. 이태원에서 활동하신다 그랬어. 나이가 20대 중반쯤이시고 내 방송에 하이라이트에 올라와 있으신 바바리맨이시여. 미도 언니는 없어서 아쉬우시겠지만 그래도 저라도 만족하신다면 어떻게 저는 가서 볼 수 없나요? 저는 그런 거 볼 자신 있는데 저는 열심히 볼 자신 있어요. 근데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나타나시는 거 아니죠? 얼굴 오픈해 주셔야 돼요. 얼굴을 또 봐야 도파민이 분비가 되거든요. 몸은 탄탄하시죠? 만져봐도 되나요? <laughs> 트젠 누나님들은 엉덩이까지 보여달라면 집착하던데. <laughs> 저도 봉긋봉긋한 엉덩이 좀 보고 싶은데 오랜만에 도파민 팍팍 분비되고 설렘을 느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브라질리언 왁싱 하셨나요? <laughs> 이왕 만나는 김에 간단한 사랑도 나눴으면 좋겠는데 어떤 체위를 좋아하세요? 어떤 체위를 좋아하시고 어떤 페티시가 있으신가요? 어떻게 되는 건지 육하원칙으로 좀 얘기해 주세요. 세세하게 알아야 저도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저는 가서 해피타임도 볼 자신이 있는데 매일매일 볼 수도 있어요. 저는 관람자 있으면 3분 컷이니? <laughs> 3분 컷이면 카레 아니에요? 이지랄. 시간 조절 가능합니다. 까지. 바바리맨이 나갔어. 우리가 하도 뭐라고 하니까 나가셨나봐. 에이, 심약한 놈 저러면서 무슨 바바리맨이야. 아쉽다. 재밌는 시간이었는데. 막판에 좀 재밌었는데 조금 더 놀라 그랬는데 바바리맨이 가셨네. 이쯤에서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혹시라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 볼게요. 안녕.